아니, 불, 떨어질, 락, 판단할, 판, 일, 사, 불, 락, 판사.
조선시대 과부들이 모여 사는 마을을 털려다가 불락이도에게 혼쭐이 난 도적들. 그들은 도적 소굴에서 회의를 개최했다.
아, 나 이거야. 동네 창피해서 원.
성님, 그 불락이도라는 여편네 너무 신게 이제 그만 포기하소.
그건 안 되지. 나도 이렇게 당하곤 못 살아.
나 역시 언젠간 꼭 먹고 많이 복수하고 말 거야. 아따, 치토스 성님도 당했어라. 잠깐 운이 안 좋았던 것뿐이야.
우리가 상대를 너무 얕봤던 것 같다. 이번엔 모두 함께 쳐들어가자.
그래, 바로 그거야. 다구리에 장사 없다고 때로 덤비면 제 아무리 그 뭐냐. 불려시.
불려시는 그 롤 게임에 꼬리 아홉 달린 챔피언이고요. 불락이도요, 불락이도. 고로케롬 당하고도 이름도 못 냈어. 야, 지금 롤 얘기했냐? 나 황금 등급인데 언제 한 판?
이것들이 지금 장난하냐? 정신 안 차려?
자자. 그럼 이번엔 우리 모두 함께 공략하는 거 동의하지?
그들은 도적 소굴에 모여서 과부마을 공략법을 며칠에 걸쳐 숙지하며 연습했고 드디어 디데이가 왔다.
아이고 치토스 이놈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?
그게 그랑께 우리가 내신 뒤 탱이 없어서 공대창에 탱 모집하러 갔어라.
아니, 내가 회피탱 하면 되지. 못하러 탱을 따로 구해.
성님, 쩝대도 성님이 십 초만 버텨줬음 우리 전멸 안 당했지라.
그래, 딜은 내가 자신 있는데 우린 그동안 시간 벌며 방어해줄 탱커가 없었어.
아, 성님, 지금 톡이 왔는디 인원 구했다요.
자, 다들 소환돌에 손대!
도적들은 마을 앞에서 동료를 소환했고 두 명이 더 모여 총 오인팟이 이루어졌다.
자, 모시고 왔어. 완마, 근디 뭔 탱이 안 오고 곰탱이가 와버렸네. 네가 뭘 몰라서 그러는데 요즘 곰탱이 대세인 거 모르냐? 척 보면 드루이드 곰 변신한 거잖아. 아, 그렇소. 형씨, 오늘 잘 좀 부탁하입시더.
음. 그런데 마을 입구에 항상 서있던 그 불랑녀 편내는 어디 가고 오늘은 저 스키니한 검은 옷을 입은 놈이 있는 건가?
이럴 거였음 그냥 우리끼리도 가볍게 털 수 있었을 텐데 우리가 너무 겁먹었네.
어쨌든 들어가자.
점프 입장은 국룰이지.
그들은 서둘러서 마을 입구로 뛰어갔는데 그 앞에서 검은 옷의 한 사내를 만났다.
이봐, 니들 도적이지?
원래 여기 있던 여편네는 어디 가고 너 같은 깡마른 놈이 지키고 있는 거냐?
내 누이 말하는 건가? 오늘 일 좀 본다고 잠시만 대타 띄워달래서 알바하러 왔다. 왜? 저기 우린 그란 사정 모르겠고 싸게 길 좀 비키소. 싫은데.
뭔 말들이 그리 많아? 그냥 패버려.
도적들은 검은 옷의 사내를 때로 공격하기 위해 달려들었다. 그러나
자, 이놈들 다 와간다. 포해봐.
그때였다. 갑자기 사방에서 포성이 울리며 그물망이 쏘아져 도적들은 모두 꼼짝없이 잡히게 되었다.
판사님, 모두 일망타진했습니다.
수고들 했습니다. 모두 관아로 연행하세요.
아니, 오빠, 얘들 뭐야?
어, 누이 왔구나. 네가 얘기했던 도적놈들 올 것 같아서 함정 파고 기다렸는데 진짜 오더라고.
니들 참 질기구나. 이제 한동안은 못 보겠네.
그렇게 모든 도적들이 소탕되고 과부마을은 오랫동안 평화로웠다고 하며 그들을 일망타진한 불락판사는 그 공을 인정받아 훗날 형조판서에까지 이르렀다 전해진다. 냉정한 판단력과 칼처럼 단호하며 불의에 굴복하지 않는 그의 일처리는 정평이 나서 사람들은 그를 불락판사라 불렀다고 한다. 믿든 말든.